어떤 그 토촉, 토착 신앙에다가 그리고 아, 이, 이, 그러니까 미륵과 관련된, 그러니까 불교의 신앙을 그러니까 잘 융합한 경우거든요. 그래서 아, 토착 신앙이 그러니까 외부로부터 이렇게 불교가 들어왔을 때 잘 포용한 사례다라고 이렇게 학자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고려시대 때 이게 절에 쓰여졌던 보자기라든지 그런 기와 등등이 발굴됐다고 합니다. 이 마을을 이렇게 형성할 즈음에. 그 십팔 세기 초에 그 이영상이라는 목사가 제주도 도지사이죠. 목사로 부임해 왔을 때 그 당호백, 절로백을 불태워버립니다. 그러니까 신당 그리고 절. 왜냐하면 유교 근본주의라든지 그리고 왕권, 중앙 권력의 어떤 그 강화, 집권 강화를 위해가지고 그 불태워버리는데, 그러니까 여, 그때 불태울 때 이 절동산에 있었던 절도 전부 불태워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마을 청년들이 굉장히 난데없이 굉장히 죽기 시작해요. 그래서 아, 이거는 그때 타버린 그 이 흉엄이다. 그래서 그 절동산에 있었던 절에 남아 있었던 <laughs> 그 요, 요 석불들을 여기 다시 안치를 하고, 음. 그리고 특히 우리는 돌과 관련된 육지부도 뭐 그렇지만, 그러니까 이 돌과 관련된 그 기원은요, 좀 아들과, 그러니까 등난과 <laughs> 관련된 그런 기원들이 예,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문화재로 잘 보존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 화천사를, 화천사 스님들이 이렇게 주관을 해가지고, 그래서 또 석불제를 따로 이렇게 드리고 이, 있는 그런 그 모습들을 볼 수 있었고, 또 일 년에 한 번씩 여기 주변에 다 그 금기, 그러니까 테를 전부 두르고 일주일 전부터 굉장히 막 몸을 청정하게 만듭니다. 남자 중심으로. 그러니까 마을, 일반적으로 마을 포제나 마을제는 물론 마을 공동체의 어떤 안녕과 기원, 뭐, 그, 뭐, 일 년 동안의 그 농사 기원을 하지만 남자 중심으로 아직까지도 이렇게 마을제, 그러니까 유교식의 어떤 그 형태로 하거든요. 예전에는 그 물 허벅 이렇게 들고 오면 이렇게 <laughs> 두었던 곳이고 계단이 있고, 그리고 아직도 이 한라산과 오름의 어떤 그 용암지대를 따라 가지고 물줄기가 쭉 솟아나거나 흐르고 있습니다.
네,
즉, 이 암반 밑으로.
여기 이름이 뭐라고 불러야 되나요?
아, 여기 샘이물. 네.
샘이물.
그러니까 샘 보시면 화산송이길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돌무더기 위에 자라난 나무의 모습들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뭐 잘 자란 돌이라든지 뭐 돌이라든지 등등 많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 영어에는 뭐 wetland라고도 하지만 이렇게 스폰지를, 스폰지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등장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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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그래서 지금 쭉쭉 빨아들이는 역할.
전 되게, 음, 음,
그래서 절대 없애면 안 될 건데, 그 기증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아, 이름이.
예, 제일교, 제일동포들, 특히 학교 하나를 짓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노력했다라는 저기 흔적이 보여요. 한국의 어, 열두 번째 아들.
음,
그러니까 이름은 세미하로삼당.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해, 세미해로, 세미하로삼땅이라고 하는 건 한라산에서 솟아난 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천지지기를 살펴서 여기 세미 마을이 딱 좋다.
음,
그래서 여기에 자정하신 안에 들어가가지고 그런 사냥을 하는 산신이에요.
음,
여기에 중요한 거는 단굿을 할 때 산신놀이. 그러니까 제주도로 산옥놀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소를 직접 잡아가지고 이렇게 그 굿을 할 때, 그러니까 당굿을 할 때 이렇게 쓰여졌다고 하는 놀이를 했다고 하는데, 놀이도 사실은 굿의 그 절차상의 한 부분이에요.
음, 음,
그래서 산옥놀이라고 했는데 굉장히 유명한 산옥놀이.
음, 음,
그런데 요즘은 닭을 잡아서 이렇게 합니다.
음.
갑시다. 그 여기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제주도, 제주도가 좁게 보이지만 이 제주시 동쪽으로 해서는 송당계, 신의 계보, <laughs> 송당계, 그러니까 송당계라는 거는 백죽도와 그 소천국의 그 이렇게 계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들 사이에 난 딸 몇 명이라고요? 스물여덟. 그러니까 아 그렇게 외우면 될까?
<laughs>
아들 열여덟, 딸 스물여덟, 손지방상 삼백칠십팔, 그러니까 열여덟, 스물여덟, 삼백칠십팔 이렇게 그분들이 마을에 이렇게 그 내려와 가지고 좌정을 한, 그러니까 자정을 해서 그래, 그 그러니까 공동체의 안전과 안정과 기원을 그 하면서 이렇게 신당을, 예전에 이렇게 토착 신앙의 어떤 그 중심지는 사실 마을의 실, 저 출발부터 이렇게 시작을
아, 어, 음. 어떤 여러 가지 문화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선생님, 홍죽희 선생님하고 같이 다니면서 또 그 습지에 대해서, 어? 탄소, 탄소 중, 중립, 어, 되게 중요한 거, 어, 중요한 거를 배웠고, 이런 당이라 하면 좀 약간 거부감이 좀 있었는데, 이것도 하나의 제주 문화라고 생각하니까, 아, 되게 새로운 경험을 한 것 같아서.
예, 예. 너무
가지고 이렇게 저희 다 공개독이거든요. 이렇게 이런 데가 있는 줄은 전혀 몰랐어요. 그러니까 저희 그러니까 아까 물 먹이는 그런 데도 저희는 할아버지가 영도암 절물로 다녔다고 이런 얘기 들었었거든요. 근데 해천 와볼 생각도 잘 못했는데 돌아보게 돼서 너무.
음.
하늘이 파랗다는 건, 노을이 아름다운 건, 눈물이 난다는 건, 네가 그립다는 건, 노래를 흥얼대는 건, 가슴이 답답한 건, 뛰노는 아이들의 웃음 속에 묻혀오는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 부는 바람결에 너를 느낀다면 얼마나 좋을까. 나의 노래가 널 데려와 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별들이 반짝이는 건, 바람이 따뜻한 건, 외롭다 느끼는 건, 네가 그립다는 것, 두 발을 딱 모은 건.